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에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데, 그러니까 지름이 이에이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A가 되겠지. 그리고 호 에이비에 두 점 씨디가 있는데 이 길이가 주어져 있어. 자, 에이씨는 A 빼기 일, 씨디도 A 빼기 일, 요 비디는 팔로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럴 때 요 값을 구해보란 그런 문제인데, 일단 원은 중심적인 생각이니까, 자, 반원에 중심 있을 거고, 자, 요렇게 요렇게 연결한다면 삼각형이 하나, 둘, 세 개로 쪼개지겠지, 그치? 근데 하필이면 요 현의 길이가 A 빼기 일로 동일하단 말이야. 그러면 쌤이 요 삼각형 세 개를 한번 눈에 보기 편하게 다시 한번 재배치 한번 해볼까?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반원이 있는데, 응? 이쪽을 A 빼기 일, 이쪽도 A 빼기 일, 그러면 요렇게 연결하면 여기가 팔 해서 사각형 세 개를 어, 뭐 너 하나를 이쪽에다가, 너 하나를 이쪽에다가, 너를 여기다 그린 거야. 그러고 봤더니 요 반원을 옆에 하는 사각형이 뭐야? 등변 사다리꼴이지. 거기까지는 인정하는 거야? 왜? 너네 두 개 길이 같으니까 등변 사다리꼴이 되겠지. 그리고 반지름 요 놈은 A가 되겠지. 그러면 쌤이 요렇게 선을 그으면 이게 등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얘가 데칼코마니처럼 딱 포개질 거 아니야. 무슨 말이냐면 얘가 수직으로 이렇게 이등분 되겠지. 그럼 요 길이 얼마야? 아, 당연히 사가 되겠지. 왜? 반띵 친 거니까. 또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버리면 요 길이도 사가 되고, 이게 반지름이 이었으니까 요쪽이 A 빼기 사 이 정도가 되겠지. 그러면 요 높이를 H라고 한다면 이 왼쪽과 오른쪽에서 한번 피타고라스를 한번 쳐보자. 자, H의 제곱은 요쪽 먼저 할까? 얘 제곱 A 빼기 일의 제곱에서 얘 제곱 A 빼기 사의 제곱을 빼면 되고, 자, 오른쪽에서는 요거 A 제곱에서 얘 제곱한 십육을 빼면 되겠지. 충분히 따라오시죠? 그지? 자, 여기 계산해보면요, A제곱 날아가고 마이너스 A 플러스 팔 에이 되죠? 그럼 얘가 육 에이 되고 여기 일 남고 여기 빼기 십육 남겠지, 그치? 요거 둘이 날아가잖아, 그치? 그러면 얘를 일로 뿅 이항하면요, 얘가 a제곱 빼기 일이 되고 그게 얼마야? 육 에이가 되겠지? 그러면 요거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a분의 일을 한번 곱해보자. a분의 일 곱하면 여기 a 되고 여기 빼기 a분의 일 되고 얘가 육 되는 거니까 우리 a 세제곱 빼기 a 세제곱분의 일, 이거 곱셈 공식 잘 알고 있지? 자, a 빼기 a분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육의 세제곱, 이거 더하기 되지? 그 다음에 여기 a 빼기 a분의 일이니까 육 되겠지? 그러면 이백십육 더하기 십팔은 이백삼십사 이렇게 나오겠다. 그지? 음.